자, 지구촌 뉴스 윤현아 리포터 연결돼 있습니다. 윤현아 리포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지구촌 뉴스 첫 번째 소식 전해주시죠.
네, 미국이 정한 아프가니스탄 철군 시한인 31일이 가까워오면서 어제까지 약 6만 3천여 명의 시민이 아프간을 떠났는데요.
네.
이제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지만 여전히 탈출 행렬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철군 시한까지 대피가 끝날 수 있겠냐는 우려가 계속 커지면서 대피 기한을 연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네.
탈레반은 하루도 더 줄 수 없다고 엄포를 놨고요. 미국도 예정대로 31일까지 대피를 끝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시한 연장 합의에 실패한 주요 7개국 G7 정상회의는 대신 탈레반을 어떻게 상대할지에 대한 로드맵에 합의를 했다면서 탈레반이 철수 기한인 오는 31일 이후에도 출국을 원하는 사람들은 안전하게 출국을 할 수 있도록 통로를 보장해야 한다는 데 정상들이 동의를 했다고 G7 의장국인 영국의 보리스 존슨 총리가 밝혔습니다.
네.
이번 회의에는 G7 정상 외에도 안토니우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과 옌스 스톨텐베르그 북대서양 조약기구인 나토의 사무총장, 또 우르줄라 폰데어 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 또 샤를 미셸 EU 정상회의 상임의장까지 동참을 했습니다.
그 탈레반의 공포 정치에 따른 그 인권 유린 사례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네, 최근 탈레반은 직장인 여성들에게 집 밖으로 외출하지 말 것을 요구를 했는데요. 현지 시간으로 25일 영국 BBC 방송에 따르면 자비울라 무자히드 탈레반 대변인은 아프간 직장 여성들은 안전을 담보할 수 있는 적절한 시스템이 갖춰질 때까지 집에 머물러야 한다고 밝히면서 이것은 매우 일시적인 절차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우리 보안군은 여성들을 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직 훈련을 받지 않았다면서 안전 조치가 완벽하게 갖춰질 때까지는 여성들이 집에 머물 것을 요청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예, 탈레반은 지난 1996년부터 2001년 아프간을 집권했을 당시 이슬람 율법인 샤리아법을 앞세워서 엄격하게 사회를 통제하고 여성의 사회활동, 외출, 교육 등의 제약을 가했었는데요. 탈레반은 평화, 용서, 또 여성 존중 등을 최근 내걸었으나 탈레반의 공포정치 아래 자행되는 여성 인권 침해 등에 관한 국제사회의 우려는 여전합니다. 또 실제로 수많은 여성 근로자가 실직을 했고요. 이 자리를 대신 남성 친인척이 채우도록 했다고 텔레그래프는 전했습니다. 이 부르카라는 복장을 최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
여성의 전신을 가리는 복장입니다. 탈레반의 여성에 대한 억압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이기도 한데요. 현재 억압이 계속되면서 이 부르카의 수요는 치솟았고 가격은 2배로 뛰어올랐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남성들도 자유롭지는 않습니다. 탈레반이 길거리에서 청바지 차림의 청년에게 서구식 옷차림을 했다면서 매질을 했다고 영국 일간지 텔레그래프가 보도를 했는데요. 페이스북, 트위터 등 SNS에는 탈레반 조직원으로 추정되는 남성이 행인을 상대로 몽둥이 등을 휘두르는 장면이 속속 게시가 됐습니다. 청바지 차림은 이슬람 복장이 아니다라는 이유로 탈레반 조직원에게 매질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아프간 청년들도 페이스북에 등장을 했는데 이 청년들은 친구들과 카불거리를 걸어가던 중 탈레반 조직원과 마주쳤고 일행 중 2명은 도망쳤지만 나머지는 구타, 매질, 총구 위협 등을 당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아프간 현지 매체는 탈레반이 남성 복장과 관련한 결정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네. 그나저나 그 부르카가 며칠 전에는 한 10배 정도 가격이 뛸 거라고 했는데 지금 가격이 이제 2배 정도는 뛰어오른 지금 상황인가 봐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국제금융기관들도 그 탈레반이 그 아프가니스탄을 장악한 이후에 그 탈레반에 대한 돈줄 차단에 나서고 있다고 하던데요, 또.
네, 세계은행은 탈레반의 아프간 장악에 따라서 아프간에 대한 지출을 중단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를 했는데요. 이 대변인은 앞으로 국제사회 파트너들과 아프간 상황과 관련해 긴밀히 협의를 하면서 세계은행이 계속 아프간의 발전을 유지하는 데 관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세계은행은 아프간에서 20여 개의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왔고요. 2002년 이후 우리 돈 약 6조 1,800억 원의 자금을 제공을 했습니다. 앞서 국제통화기금 IMF도 지난 18일 아프가니스탄에 예정된 특별 인출권 배정을 보류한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예.
미국 정부 역시 최근 아프간 중앙은행의 미국 내 계좌로 탈레반이 접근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을 방침이라고 밝힌 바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탈레반 아프가니스탄 소식은 뭐 계속 저희가 접해야 될 것 같고, 자, 다음은 코로나 백신 소식이네요.
네. 네, 전 세계에서 접종된 코로나19 백신이 50억 회분을 넘었다고 AFP통신이 각국 공식 통계를 종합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예.
보도에 따르면 한국 시간으로 25일 0시 기준 세계적으로 총 50억 600만 회분의 코로나19 백신이 접종이 됐는데요.
네.
영국에서 처음 대규모 접종 캠페인이 시작된 지난해 12월 8일부터 따지면 거의 약 8개월 만입니다. 이 백신 첫 10억 회분이 접종되는데 약 140일 정도가 소요가 됐는데요.
네.
30억 회분에서 40억 회분으로 늘어나는 데는 26일, 40억 회분에서 50억 회분으로 증가하는 데는 30일이 걸리는 등 현재 접종 속도는 안정된 것으로 보인다고 통신은 전했습니다.
예.
현재까지 접종된 백신의 약 40%는 중국이 차지를 했고요. 이어 인도와 미국의 접종 횟수가 많았습니다. 세계 인구 100명당 백신 접종 횟수는 64회분으로 집계가 됐는데 인구가 100만 명을 넘는 국가에서 거주민 대비수 가장 접종 횟수가 많은 나라는 중동의 아랍에미리트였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거주민 100명당 179회분을 접종을 했고요. 이 백신 빈부격차는 여전한데 고소득 국가는 거주민 100명당 111회분 정도를 접종을 했는데 저소득 국가는 2.4회분에 그쳤다고 합니다. 저소득 국가가 많은 아프리카는 거주민 100명당 접종 횟수가 6.4회분으로 세계 인구 100명당 접종 횟수의 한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입니다. 또 아직 백신 접종을 시작도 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난 나라도 세 곳이 있는데요. 북한과 아프리카의 부룬디, 에리트레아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이 피땀 어린 노력 끝에 따낸 올림픽 금메달을 손으로 문질렀더니 표면이 벗겨지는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
도쿄올림픽 여자 트램펄린 금메달리스트인 중국 주세잉 선수가 지난 23일 자신의 SNS에 금메달이 벗겨졌다는 글과 함께 사진 3장을 올렸는데요. 애초에 메달을 벗길 의도는 없었지만 메달에 작은 얼룩이 있어서 흙인 줄 알고 닦았는데 얼룩이 점점 커졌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음.
이 주세잉 선수가 공개한 사진에는 메달 표면에 벗겨진 면적이 처음보다 커진 모습이 담겨져 있는데요. 엔지니어이자 제품 디자이너인 펜콩은 중국 글로벌 타임스에 사진만 보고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코팅 사이에 불필요한 잔여물이 제거되지 않아서 금이 제대로 붙지 않았었던 것 같다라고 전했는데요.
예, 예.
이 일각에서는 일본의 도쿄올림픽 메달 제작 방식이 지나치게 실험적이었다고 지적을 했는데 일본은 2017년부터 19년까지 국민에게 전자기기를 기부를 받았고 여기서 재활용한 재료로 금메달을 만드는 2020 메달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이 도쿄올림픽이 내건 슬로건인 지구와 사람을 위해에 맞춰서 이 친환경 취지를 살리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예.
예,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가 24일 보도한 바에 따르면요. 올림픽 메달 제작을 맡은 일본 조폐국은 지금까지 금메달이 벗겨지는 사례는 확인되지 않았었다면서 추가 조사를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과거에도 올림픽 메달의 품질이 문제가 된 적은 있었는데요. 2016년 리우 올림픽에서는 메달이 부식됐다면서 IOC에 교환을 요청한 사례가 100건을 넘었고요.
네.
IOC는 이때 메달을 수거해서 수리하고 선수들에게 다시 나눠준 바가 있습니다.
예. 그 메달을 땄는데 그 선수가 자기 메달을 이렇게 문질렀는데 벗겨지면 그 기분이 안 좋죠. <laughs> 이게.
네.
예, 빨리빨리 바꿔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구촌 뉴스 윤현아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